네, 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자, 오늘은 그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자, 블로그 수익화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네, 블로그로 도대체 어떻게 돈을 버는 건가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미 블로그 끝난 거 아닌가요? 유튜브 시대 아닌가요? 그런데 사람들이 아직도 블로그 왜 하는 거예요? 네, 세 번째입니다. 저는 특별히 지금 뭐 창업을 한다거나 뭐 수익화를 시키고 싶다거나 그런 거는 없는데요. 네, 블로그를 공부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되나요? 자, 이제 블로그 수익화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여러분의 개인 블로그에 여러분이 열심히 글을 쓴다고 해서 네, 그거 자체로 수익이 발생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네, 일단은 좀 개인적인 저의 스토리를 좀 드려볼게요. 네, 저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죠. 네, 저는 제 사업을 홍보하기 위해서 블로그를 굉장히 열심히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당연히 매출이 굉장히 많이 올랐죠. 제 주위에 있는 사장님들이 저에게 물어봐요. 네, 미셸님, 어떻게 블로그를 운영을 했어요? 알려주세요. 그런데 제가 뭐 그냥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겠지만 뭐 PPT를 만들어서 굉장히 자세하게 알려드렸어요. 왜냐하면 저는 원래 영어 강사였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직원들이 있었어요. 직원들이 있다 보니까 직원 교육할 때 항상 그 블로그 마케팅 교육을 같이 했었거든요. 그 PPT가 있기 때문에 네, 그것을 알려주는 것은 별로 어렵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것을 들은 그 사장님들이 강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의 사장님들에게 또 소개시켜주고, 그리고 이 강의 말고 또 다른 거 없어요? 저는 그래서 강의를 하게 된 거죠. 저는 제가 강의를 한다는 그 내용들을 제 개인적인 블로그에다가 계속적으로 올려요. 계속적으로 올리니까 저도 신청할게요. 저도 신청을 할게요. 네, 저의 블로그에 그 올라간 그 포스팅을 보고 제 수업을 신청을 하시겠죠. 제 블로그 자체로 수익이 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에 제 상품을 홍보한 거잖아요. 저는 강의예요. 이런 강의 상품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이런 강의는 여러분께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강의 상품을 판매를 해서 수익 창출이 된 거지, 제가 블로그를 운영을 굉장히 잘해서 수익이 창출이 된 거는 아니거든요. 즉, 블로그는 뭐냐면 이렇게 홍보 효과를 일으키게끔 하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저는 제주도에서 그 한 달 살기 숙소를 제 블로그에다가 올렸어요. 자, 제 블로그에 올린다고 해서 누군가가 저에게 돈을 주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쵸? 자, 그런데 제 블로그를 통해서 예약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네요. 당연히 저는 예약을 제 블로그로 받았기 때문에 수익이 창출이 된 거죠. 자, 여기서도 제가 블로그를 잘 운영을 한 거는 맞지만 운영한다고 해서 수익이 발생이 생기지 않아요. 제가 숙소를 홍보해서 판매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이 된 거죠. 자, 또 하나의 사례를 좀 말씀드릴게요. 저는 LA에 갔는데 그 한인 민박집에 있었어요. 네, 그 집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후기를 올렸어요. 네, 너무너무 좋고 내돈내사였습니다. 후기를 올렸는데 제 글로 인해서 한 60명에서 80명이 예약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당연히 사장님 입장에서는 어떨 것 같아요? 홍보 의뢰를 하겠죠? 이거 홍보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저희 숙소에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을까요? 네, 저는 그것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실제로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을 저희 국제디지털 노마드 협회에서 운영 대행을 맡아서 하게 되었거든요. 자, 제 블로그 자체로 수익이 발생이 된 거는 아니죠. 네, 제 블로그를 통해서 그 숙소에 효과가 있었던 거는 맞아요. 그래서 저에게는 또 다른 기회가 있었다는 거죠. 뭐? 아, 저 사람은 홍보 기획을 굉장히 잘하는구나. 저 사람은 컨텐츠 기획을 굉장히 잘하는구나. 그러니까 나는 블로그 대행과 인스타그램 대행을 저 사람에게 맡기면 되겠구나. 그래서 저희 협회에서는 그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블로그 수익화는 뭐냐면 실제로 블로그 자체를 열심히 운영을 한다고 해서 수익이 발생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걸로 인해서 무언가가 물건이 팔려야 돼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물건을 팔아야 돼요. 팔았을 때 수익이 발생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블로그 활동을 통해서 많은 기회가 오는 거는 사실이지만 기회가 성과는 아니거든요. 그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과를 내야지만이 수익이 발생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블로그 수익화는 개인적인 블로그에 내가 열심히 글을 쓴다고 해서 어때요? 수익이 <laughs> 발생이 된다는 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미 블로그 끝난 거 아닌가요? 네, 이제 유튜브 시대가 아닌가요? 네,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 실제로 제 블로그에 들어오는 방문자들이 굉장히 적어요. 이렇게 막 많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네, 옛날에 비해서는 거의 4분의 1? 저도 블로그를 접어야 되나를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그런데 블로그를 접지 않고 계속적으로 블로그를 열심히 하는 이유가 있겠죠. 네, 그 이유는 무엇이냐? 네, 저는 당연히 제 사업을 하기 때문에 그 이유는 뭐냐면요.
근데 블로그의 그런 광고 시스템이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 네, 사람들이 블로그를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네, 블로그에 글을 쓰면요, 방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그런데 지금 이제 블로그 영역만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유튜브도 있고 페이스북도 있고 다른 채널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조회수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블로그를 운영하는 또 다른 이유는 뭐냐면 상위 노출이죠. 내가 강남역 맛집이라고 검색하면 우리 맛집이 상위 노출이 돼야 되고요. 내가 제주도 펜션이라고 검색을 하면 내가 운영하는 제주도 펜션이 상위 노출이 돼야 되는데 블로그 영역에서 돈을 내고 상위 노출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지? 네, 유튜브가 대세라고 하지만 블로그를 아예 검색을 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네, 과거에는 블로그 상위 노출을 시키려면 대행사를 찾아가서 아니면은 상위 노출이 되는 블로그를 찾아가서 네, 돈을 주고 올려주세요. 이런 방법이 있었다면 지금은 여러분들의 그런 그 블로그에 돈을 내면 상위 노출을 시킬 수 있는 그 파워 컨텐츠 영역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언제 글 써? 그냥 글 하나 잘 써서 상위 노출 계속 시켜. 이런 홍보 서비스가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사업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서비스죠. 그래서 이런 서비스들을 돈을 내고 이용을 해요. 점점 광고 플랫폼들이 네, 돈 내는 사람 입장에서, 그러니까 저희 같은 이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플랫폼으로 네, 진화하고 있는 거죠. 네, 블로그 이제는 끝나지 않았냐. 그런데 여러분 네이버 지도 검색하시죠? 네, 스마트 스토어 검색하시죠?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 검색하시죠? 네, 그러기 때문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열심히 하셔도 돼요. <laughs> 자, 이제 블로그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블로그 공부를 하고 싶어요. 내가 블로그를 통해서 막 이렇게 수익이 나지 않아도 되는데 블로그를 통해서 조금 무언가를 열심히 하다 보면 나중에 수익이 좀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냥 적당히 하면 그냥 적당히 해서 끝나죠. 내가 이왕 시작을 하는 거 저는 제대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블린이들을 위한 네, 조언입니다. 이제 블로그를 이제 막 시작을 하는데요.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네, 쉽게 말하면요, 그냥 홍보 채널이에요. 네, 네이버 블로그는요, 여러분 홍보 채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홍보할 게 아니면 그냥 노트에 쓰면 되잖아요. 그냥 스마트폰에 그냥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쓰면 되지 않나요? 굳이 그거를 모든 사람들에게 보라고 내 블로그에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한다는 것은 뭐냐면 내 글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읽혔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글을 본 사람들이 이제 움직여야 되거든요.
여러분, 돈 내고 물건 사는 거 있죠? 네, 돈 내고 이용하는 거 있죠? 그걸 한번 블로그에 써보세요. 자, 오늘 저는 파리바게뜨에서 요거 샀어요. 요거. 자, 요거. 네, 커피를 샀습니다. 내가 다른 뭐 스타벅스도 있고, 네, 투썸도 있고, 뭐 빽다방도 있는데 제가 오늘 이거 파리바게뜨에서 샀단 말이에요. 왜 다른 데도 있는데 제가 이걸 왜 파리바게뜨에서 내 돈을 주고 샀을까요? 그 이유를 정리해서 한번 블로그 한번 올려보시겠어요? 자, 이것은 노트북이에요. 네, 많은 노트북이 있는데 제가 LG 노트북을 구입을 한 거예요. 자, 제가 돈을 내고 분명히 이 노트북을 구입을 했단 말이죠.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자, 이 노트북을 왜 샀는지 한번 글을 써보시고요. 또 다른 누군가도 이걸 보고 LG 노트북을 구입을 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잘 팔리는 글쓰기를 한 겁니다. 자, 내가 소비하는 것을 컨텐츠를 만들어서 한번 블로그에 올려보시겠어요? 그게 여러분들이 해야 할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요. 이왕 하는 거 우리가 컨텐츠를 잘 만들어서 올려볼까요? 네, 내가 사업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네, 그러면은 어떻게 수익 창출할 수 있을까인데 컨텐츠 제작 일이 따로 있어요. 잘 팔리는 컨텐츠를 제작해주는 것도 이게 여러분은 상품을 제작하는 거랑 똑같죠. 우리가 음식을 만들고 커피를 만들고 이런 상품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글을 쓰고 그 다음에 영상을 제작하고 사진을 찍고 이것도 또 다른 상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런 디지털 상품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왕 글을 올릴 거 조금 잘 만들어서 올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네, 블로그 컨텐츠 제작 일도 하실 수 있는 거죠. 자, 영상을 듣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고요. 네, 앞으로 여러분들의 그런 궁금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네, 꾸준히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